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이스탄불을 떠나서 알라니아라는 도시로 가는데, 알라니아 가는 방법은 어, 이스탄불에서 비행기 타고 안탈리아 갔다가 가는 방법이 있고, 이스탄불에서 비행기 타고 가지파사라는 공항에서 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가지파사 공항은 엄청 조그만 공항이고 주로 이용을 별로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국내선 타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공항 도착했는데 비행기가 뒷문으로 내려서 공항이 바로 이만해요. 엄청 조그매. 이 건물이 공항이에요. 미니 공항. 근데 여기 공항에서 안탈리아까지 다시 가야 되는데 버스가 있을라나 모르겠네. 이렇게. 어, 무거워. 공항이 이게 끝이야. 아, 왜 안탈리아를, 아니 알라니아 가는 버스를 타야 되는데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버스 있는 건지. 이런 거 타면 될 것 같은데.
Alanya.
이스 알라야.
Alanya.
야.
Where are you going?
아, 알라야 아마 센터.
Centrum, Alanya. Centrum, okay.
아, 그래.
Ali.
맞는 것 같은데? 예, 예, 예.
Sonata. Yes, Centrum. Yes, Centrum.
아, 히- 버스?
Damlataş here. Bus station Damlataş. Kale Market Damlataş. Here bus station. This one.
어, 다행히 버스 센터에서 숙- 숙소까지 가까운 것 같아요. 아, 아저씨 숙소랑 점점 멀리 가고 있는데 어떡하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씨, 잘못한 건가? 뭐야, 뭐야. 아이씨. 네? Finish? 오케이, 숙소 왔는데 아무도 없는데? 리셉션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Your key is here.
네. 일단 숙소가 오, 좋은데? 여기는 화장실. 와, 근데 좋은데? 이 정도면 엄청 좋은데? 힘들게 알라니아 왔는데 일찍 자고 내일 알라니아 여행을 좀 해봐야겠어요. 내일 뵙겠습니다. 여기는 알라니아 첫날인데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날씨가 좋지 않아서 어떻게 여행해야 되나 고민인데 일단 한국에서 하나 갖고 온 신라면을 먹어야겠어요. 지금 여기 사장님한테 우비를 살 수 있냐고 물어봤어요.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서.
That one, that one.
어, this one is better.
Huh?
This one is better.
It's better for you.
Yeah.
Go, go, come back like this. <laughs> Walk.
I try.
I need one second. You like Sonata? I know there and there.
Yes. What about two hundred?
It's not my. On, only his.
Okay.
<laughs>
You can ask him. You.
Okay.
Yeah.
Tek apartment. Uh, two, two, two hundred fifty.
<laughs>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Yeah.
Okay. He is not me. If my, I will give you free.
Yes.
Con- Congratulations.
Good deal.
Thank you very much.
Good deal.
<laughs>
이십 리라면 얼마야? 거의 한 만 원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도 다 찢어졌고 여기도 다 담배빵. 비가 오니 어쩔 수 없죠. 첫 번째로 갈 곳은 클레오파트라 비치인데 지금 뭐 비가 와서 날씨가 안 좋아서 사람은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로 가면 왠지 beach가 나올 것 같은데 비수기라 그런지 사람은 없는데, 우와, 날씨 좋을 때 오면은 완전 지릴 것 같은데? 오, 저기까지 다 이어져 있네. 날씨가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여기 낚시하는 사람도 있어. 뭐 하는 거지? 아, 떡밥, 떡밥 던지나 보다. 원래 알라니아는 터키인들도 여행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터키 페티에 가면은 그 패러글라이딩이 유명한데 패러글라이딩이 이십, 이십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알라니아는 오만 원에서 아마 십만 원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뭐 날씨가 안 좋아서 패러글라이딩은 할 수 없지만 activity 좋아하시는 분은 알라니아 오는 걸 추천드려요. 패러글라이딩 말고 뭐 다른 activity도 많더라고요. 뭐 스노클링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비수기라 아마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름에 오면 여기 비치발리볼 같은 것도 많이 하나 봐요. 근데 원래 여기 알라니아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진 않는데 보통 activity를 좀 싸게 하거나 어떤 view 같은 거 보려고 여기 많이 온다고 들었거든요.
왜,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어디까지 와, 어디까지 와? 응? 먹을 거 없는데? 왜 자꾸 따라와? 응? 이거 진짜 먹을 거 없다고. 일단 오늘은 동네 한 바퀴 돌고, 여기 뭐 동굴 같은 거 하나 있고, 그리고 레드타워인가? 뭐 그 거 하나 있는 것 같고, 여기 알라니아가 좀 관광지 같은 게 이게 숙박시설이 조금 그 휴양지 숙박시설이라고 해야 되나? 좀 이런 게 많고, 제가 어제 한 열 시 정도에 도착했는데 밤에 뭐 음식점이랑 뭐 버거킹, 뭐 스타벅스 이런 데 연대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 시간에도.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굉장히 안전한 커피숍 분위기도 나쁘지 않아. 여기 근처에 동굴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보고 있어요. 내가 막 엄청 우와. 여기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발견을 했는데 그 천식 환자들이 머물면 치유 효과가 좋다고 해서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 층으로 해서 일 층으로 내려오면 끝인 것 같은데? 네. 여기 보면 액티비티가 엄청 많이 있거든요. 래프팅도 있고 엄청 많은데 비수기라 못한다는 거. 여기 알라니아에 해적선 투어 뭐 이런 게 있거든요. 여기 배 타고 나가서 바닷가 가가지고 뭐 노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에 보면은 해적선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는 바이킹 해적선 같고, 이 안에서 뭐 파티도 하고 음식도 먹고 뭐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문어랑 해골. 아마 이렇게 투어 예약을 하는 것 같아요. 바이킹도 있고. 여기가 밤에 조, 조명이 켜져갖고 이쁘다고 하던데 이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레드타워라고 하는 건데 십삼 세기 정도에 지어졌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기 안에 들어가서 뭔가 걸어갈 수 있다고 하던데 성벽이 진짜 이쁘다. 거기 사람들이 있어. 여기 입장료가 있나? 아, 있네. Merhaba. One person.
Nakit yok, yüz lira.
Lira.
Ya store here but card. Kredi card.
Only card.
Ya.
Teşekkür ederim. 입장료는 백 리라. 어이구, 문이. 오, 특이한데? 우와. 박물관 같이 돼 있네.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요? 음. 성을 개조해서 박물관으로 쓰나 봐요. 우와. 계단 빡세. 일단 성벽은 이렇게 생겼고 한 번만 더 올라가면 꼭대기인가 봐요.
후. 아, 이게 저기까지 갈 수 있나 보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가는 건가 봐. 와, 근데 계속 연결돼 있는데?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아. 오, view 대박. 아, 어디까지 가는 거지? 근데 어쩜 이렇게 관광객이 한 명도 없냐? 지금 계속 걸어가고 있는데 돌멩이는 이쁘네. 어, 야, 자물쇠 잠겨. <laughs> 자물쇠 잠근 게 되게 무서운데? 와, 다시 바꿔. 무서워. 배고파서 밥 먹어야겠어. 이 집 버거를 시켰는데 코낙, 코낙 버거라고 하던데 이게 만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Deniz fotoğraf mı?
알라니아 밤을 보기 위해 잠깐 나왔는데 일단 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맨 위에 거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알코올 칠 도.